정미년 12월에 정토 칠봉 아래 와룡리 문공신의 집에 계시며 대공사를 행하시니라. 며칠 동안 진액주를 수련케 하시고 당요에 역상 1월 성신 경수인시를 해설하시며 천지가 1월이 아니면 빈 껍데기요 1월은 지인이 아니면 빈 그림자라. 당유가 1월이 운행하는 법을 알아내어 온 누리의 백성들이 그 은덕을 입게 되었느니라 하시고 1월 무사 치만물하고 강산유도 수백행이라. 1월은 사사로움 없이 만물을 다스리고 강산은 큰 도가 있어 온갖 작용을 수용하느니라 하시며 선기옥형 도수를 보실 때 천지 대팔문이요 1월 대어명이라. 금수 대도술이요 인간 대적선이라. 시호 시호 귀신세계니라 라 쓰시어 경수의 집 벽에 붙이시고 경수의 집에 저울 갈고리 도수를 정하시니라. 이어 응종의 집에 추도수, 공신의 집에 끈도수를 정하신 뒤에 다시 경수의 집에 1월 대어명 도수와 공신의 집에 천지 대팔문 도수를 정하시고 여러 날 동안 주야로 세 집을 번갈아 왕래하시며 공사를 행하시니라.